올해 이천이십일 년은 공모주 투자를 꼭 해야 하는 최고의 해입니다. 그 이유를 다섯 가지로 요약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유는 공모주 배정 방식에 균등 배정을 새롭게 도입해 최소 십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도 청약에 참여하는 것이 가능해졌고, 현재로서는 청약에 참여만 하면 최소 한 주 이상은 배정받을 수 있습니다. 현재 일정이 잡힌 기업 공개 중 가장 높은 희망 공모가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육만 오천 원이므로 육만 오천 원 곱하기 최소 신청 주수 열 주 곱하기 하면 육십오만 원이고, 이 금액의 절반만 증권사의 청약 증거금으로 납부하면 되므로 곱하기 오십 하면 이 경우에도 삼십이만 오천 원만 있으면 됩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우리 청약자들에게 배정되는 공모 주수가 작년보다 최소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. 이월부터 이미 물량 확대가 시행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작년보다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기업 공개수입니다. 올해 들어 우리 공모주 투자자들은 엠비티부터 피엔에이치테크까지 총 열한 개의 청약을 소화해냈습니다. 그렇다면 앞으로 남은 공모 기업 수는 몇 개나 될까요? 이십일 년 상장 기업 수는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, 일곱 개 늘어난 칠십칠 개, 공모 규모는 육십오 퍼센트 이상 크게 증가한 칠조 팔천억 원입니다. 재작년인 이천십구 년에는 칠십삼 개, 작년에는 칠십 개, 올해는 칠십칠 개가 예상되고 공모 규모도 대폭 늘어나 이천십구 년 삼조 오천억 원, 이천이십 년 사조 칠천억 원, 올해는 무려 칠조 팔천억 원으로 예상됩니다. 앞으로 남은 공모주 시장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. 네 번째 이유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이천십구 년보다 배 이상, 이천이십 년보다 육십오 퍼센트 이상 엄청나게 늘어난 공모 규모입니다. 그렇다면 올해 이렇게 공모 규모가 크게 증가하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 신규 상장 종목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올해 공모주 투자를 반드시 해야 하는 다섯 번째 이유이기도 한데요. 제가 대어라는 단어로는 부족해 돌고래급, 조수급이라고 지칭하는 눈이 번쩍 띌 만한 이름들이 줄줄이 등장합니다. 작년에 에스케이바이오팜과 카카오게임즈, 빅히트가 있었다면 올해는 그 이상의 대어급 스타 베스트 파이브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, 크래프톤, 카카오뱅크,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있습니다. 삼월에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, 상반기 중 크래프톤, 나머지 세 종목은 하반기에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최고의 관심 섹터는 물론 사업성, 성장성, 이슈성, 규모까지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 보입니다. 요즘 주식시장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름만 들어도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관심이 팍팍 꽂히실 텐데요.
혹시 사정상 잠시 공모주 투자를 쉬시다가도 이들 다섯 개 종목 이름이 들리면 꼭 다시 돌아와 청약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난해 저는 따상 이후 이틀 연속 상한가를 친 따상상상을 기록한 에스케이바이오팜 한 종목을 통해서만 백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. 물론 공모주도 주식이니까 약간의 공부는 필수이고 결정과 판단은 스스로의 몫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증권 관련 사이트 더벨과 매경 이코노미스트의 내용을 참고하였습니다.